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뭐에 대해서 하냐면 학습지 선생님과 예, 어, 큰 학원, 예, 큰 엘리트 학원 출신의 예, 강사가 본인의 교습소 혹은 학원을 차렸을 때 학습지 선생은 성공하고 큰 학원 출신 선생님은 망하는 경우가 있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 예, 지금 이제 삼 년이 훌쩍 넘었네요. 거의 이제 사 년 정도, 사 년 차에 들어섰는데, 퇴촌에서 이 집에서 이제 공부방을 차린 계기가 있었어요. 저는 원래 퇴촌에서 이런 사업을 할 생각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예전에도 수지에서도 사업을 했고, 그때 그냥 저는 집에서 한 일 년 정도 푹 쉬고, 예, 건강을 좀 추스린 후, 예, 그런 다음에, 어, 이제 가까운 분당이나 아니면 하남, 뭐 이런 쪽에, 어, 학원을 할 예정이었어요. 왜냐하면 여기는 시골이고, 어, 별로 수요가, 어, 없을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는 뭐 학생들의 인원이 작았을, 적었을 뿐만 아니라 원래 아무것도 없는 곳에 가서 뭔가를 하는 게 쉬운 건 아니잖아요. 차라리 뭔가가 많이 형성되어 있는 곳에서 학원도 많고 교습소도 많고 이런 곳에서 내가, 예, 내 옆에 있는 학원이나 교습소보다 잘하면 나한테로 이제 오는 거니까 그쪽은 문화가 일단은 학원, 학생은 학원을 다녀야 된다는 이런 문화가 형성된 곳에서 내가 학원을 차리는 게 낫지. 어, 뭐 학원도 다니는 애들도 별로 없고 맨날 뛰어노는, 예, 애들만 있는 곳에서 한들 애들의 숫자가 적지 않아도, 예, 그런 곳에서 하고 나면 별로, 예, 뭐 이렇게 좋을 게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이곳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안 하려고 그랬는데, 어느 날 문득 진짜 내가 그걸 어떻게 해서 봤는지 모르겠는데 인터넷 서핑을 하다가 어떻게 그분을 딱 보게 됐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의 광고였어요. 무슨 광고였냐면 뭐 프랜차이즈 중에 선생 들어가는, 예, 그쵸? 그런 프랜차이즈가 있잖아요. 어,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에서, 어, 이것을 하는 선생님이 전국 이 선생 들어가는 프랜차이즈 중에서 일 등을 차지했다 라는 광고였고, 그 프로필을 이제 그분의 히스토리를 이제 읽어봤는데 그분이 퇴촌의 거의 토박이 뭐 이런 분이셨고, 그리고 십 년도 훨씬 전쯤부터 이렇게 학습지, 그러니까 애들 학습지 선생이었답니다. 예, 그 선생 들어가는 곳은 학습지도 있잖아요. 제 그 프랜차이즈는. 그래서 학습지를 이렇게 그러니까 가가호호 다니면서 그것도 이제 그 당시만 해도 예, 지금처럼 이렇게 빌라가 엄청 많이 들어서고 이러지도 않았을 때니까 십몇 년 전이면 그냥 시골길을 여기 가서 한 명 가르치고 또 운전해서 가서 저기 가서 한 명 가르치고 뭐 이런 식으로 가르치신 분이에요. 근데 그분이 그렇게 하다가 예, 애를 낳고 이제 일을 하다가 어, 디스크에 걸리셨답니다. 디스크에. 그래가지고 어, 이걸 더 이상 할 수 없는, 가가호호 방문을 해서 이걸 티칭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대요. 그래가지고 그분이 예, 학교에서 비교적 멀지 않은 곳에 그것도 한 여덟 평짜리, 그러니까 굉장히 작은, 예, 그것도 빌라라고 할 수도 없고 원룸 같이 생긴, 예, 그곳을 마련해가지고 어머니들한테 그랬대요. 자기가 이제 학습지 교사를 건강 때문에 할 수가 없다. 그래가지고 이제, 어, 이쪽으로 와, 와서 학습을 해라. 뭐 이렇게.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서 뭐 우리 집 앞 뭐 삐리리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런 이제 교습소를 내신 거예요. 그런데 예, 그 분이 그때만 해도 한 지금으로부터 한 사 년 전쯤이니까 그, 그분이 그 전 연도에 이거 칼럼을, 그러니까는 이 프랜차이즈 회사 홍보하는 그런 칼럼에 이제 이렇게 광고로 나왔는데 뭐라고 광고로 나왔냐면, 예, 대기업 다니는 사람들보다 더 돈을 잘 버는, 예, 시골의 그 교습소 여교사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온 거예요. 근데 그게 자기가 돈을 내고 하는 광고였답니다. <laughs> 아무튼 예, 그래가지고 그, 예, 그러니까 그 타이틀이 그거였어요. 시골에서 살면서 한 네다섯 시간 이 정도밖에 안 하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는데 대기업, 예, 대기업 다니는 사람들의 연봉보다 훨씬 높은 연봉이다. 뭐 이런 식으로, 예, 이게 나온 거예요. 예, 그리고 그 당시, 예, 그 저희 동네 사람들은 그분을 엄청나게 약간 신임하는, 예, 그런 분위기였어요. 예. 그런 것을 봤을 때 제가 어떤 것을 느꼈냐면, 와, 내가 뚫어야 할 존재가 바로 이 사람이구나 라는 걸 느꼈어요. 사실 이것을 보고 결정적으로 저도 여기 퇴촌면에서 공부방을 시작하는, 예, 계기가 되기는 했습니다. 예, 여기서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될 것, 예, 자랑하지 말자. 예, 자랑하면 저 같은 사람이 생긴다. 예.
예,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여기서 차렸는데, 예, 그분의 이 입지가 굉장히 단단해서 처음 뭐 일 년, 뭐 처음 일, 이 년 동안에는 거기서 이렇게 오는 애들은 없었어요. 예, 거의 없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분이 어떻게 이렇게 성공을 했을까를 어, 묵상을 해봤는데, 생각을 해봤는데, 예, 그 어떤 거였었냐면, 이 선생님의 뭐 실력이나 이런, 이런 거는 저는 잘 모르겠지만, 시골에서 학습지 교사였다가, 예, 뭐 교습소 차리신 분이 뭐 이렇게 학벌이 뭐 대단히 뭐 뛰어났겠나요? 예, 그렇겠죠. 그런데 이, 이분은 학습지 교사분들은 남들보다 뛰어난 게, 예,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가. 이게 정말 중요한 건데, 하나는 영업력이고요. 그 다음에 그 두 번째는, 예, 겸손함입니다. 겸손함이 몸에 배었어요. 예. 그러니까는, 어, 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선, 성미야, 서른 살 넘어서 그 남의 집에 서른 살 넘어서 들어가서 신발 벗고 들어가서 애 가르치는 거, 그거 서른 살 넘어서는 진짜, 아, 여간한 용기 없으면 할 수 없는 일이야. 뭐 이런 식으로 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예, 그거 대학생 때 아르바이트생이나 생 때나 그냥 이 집 저 집 아르바이트 하면서 돈 벌 때는 그게 가능해도, 성미야, 그게 참 자존심에, 자존심 좀 꺾이는 일인 것 같아. 뭐 이런 식으로 제 친구가 말을 했을 때, 예, 정말 저도 그런 것 같았어요. 예. 나이 서른 넘어가지고 남의 집에 그 신발 벗고 들어가서 이렇게 하는 거. 물론 그것을 안 해봤기 때문에 뭐 이런 말을 하는 거겠지만, 아무튼 밖에서 본 이미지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걸 갖다가 가가호호 그렇게 하셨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그분에게, 그리고 가가호호 그렇게 하셨고, 그런, 그런 학습지 그 분들은 여러 가지를 할 수도 있고 또 책을 파는 그런 일도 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정말 영업력이 여느 강사보다는 훨씬 뛰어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아니었을까, 이분은, 이분이 성공을 한 것은, 예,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한 지금으로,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공부방을 하고 지금 이제 교습소로 나갔지만, 이제 퇴촌에서 시작한 지 한 일 년 반 정도 되었을 그 무렵에, 어, 퇴촌 밴드의 어떤 분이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예.
이거 선생자 들어가는 그곳과 해법영어 둘 중에 어디를 다니면 더 좋을까요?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예, 어떤 사람이 질문을 했고 그 다음에 답변은 개인 톡으로 해주세요. 이렇게, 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제 내가 한 <clears throat> 일 년 반 정도 고생한 이후에, 이후에야 사람들이 나를 이분과 이렇게 견줘 볼 만한 내가 그런 입지가 되었구나. 그러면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이분이 가지고 있는 그 두 가지. 예. 근데, 어, 애들한테, 어, 최근 들어서 이제 그쪽에서 이렇게 흘러 들어오는 아이들이 한두 명 이제 생기긴 했는데, 어, 애들한테 물어보면 실력에 대해서는 말을 안 하는데 화를 안 낸다고, 예. 화를 거의 안 내신다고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와, 이분은 정말, 예. 어, 정말 대단한 장점을 가지고 있으신 분이구나, 라는 것을 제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큰 학원 출신들의 강사들이 망하는 이유는요, 예, 겸손하지 못합니다. 죄송하지만 이것도 몸에 배어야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진짜 몸에 배어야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옛날에 어떤, 예, 제 친구 중에 시어머니를 계속 모시고 일찍 결혼을 해서 시어머니를 계속 모시고 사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는 만나면 뭐든지 솔선수범이에요. 그러니까는 자기가 그렇게 여기서만큼은 그렇게 안 하려고 하는데도 몸이 그렇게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에 밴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은 그럴 마음이 없는데 몸이 벌써 움직인다는 거예요. 뭐 이렇게 누가 뭐 가져온 벌떡 일어나서 이걸 갖다가 막 이렇게 준다든가, 예, 그런 게 몸에 그냥 밴 거예요. 한평생, 어, 일찍 결혼을 해가지고 시어머니 모시고 사는, 어, 친구다 보니까 그냥 몸이 그냥 몸에 그게 배어버린 거예요. 예, 그것처럼 이게 겸손함과 그렇지 못한, 이러, 이거는 자기가 자각을 못하는 거예요. 그냥 몸에 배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큰 학원 출신들의 강사들이, 예, 겸손하기가 엄청나게 힘든 게, 일단 큰 학원이라는 그런 brand name이 있고요. 두 번째가 뭐냐면 이겁니다. 연말쯤 돼가지고, 어, 다음 해에 보통 이제 큰 학원들은 일 년을 이제 끌고 가는 그런 시스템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면 어떤 게 있냐면, 이 학생들을 이제 어느 반으로 보낼 것인가, 예, 이런 거를, 어, 이런 <clears throat> 작업을 해야 돼요. 그래서 가장 잘하는 아이들은 원장님 반, <laughs> 뭐 이런 거. 예, 가장 잘하는 애들은 원장님 반, 그 다음에 잘하는 애들은 뭐 무슨 반 이래가지고 한 큰 학원 정도 되면 레벨 한 다섯 레벨 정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좀 중상위권 뭐 이 정도 다니는 이제 애들은 그, 그 애들의 이제 목표는 원장님 반에 들어가는 게 <laughs> 목표예요. 그러면 그걸 갖다 그 모든 점수를 뭐 태도, 학습 태도나 뭐나 이런 걸 보낼 수 있는 권한은 강사들한테 있는 거예요. 걔를 가르쳤던, 일 년 동안 가르쳤던. 그러다 보니까 엄마들이 정말 그 학원을 박차고 나갈 생각 아니면 웬만하면 선생님들한테 대단히 잘 해주십니다. 예, 특히 연말 쪽으로 가면 정말 잘해주십니다. 정말 잘해주십니다. 예, 왜냐하면, 예, 높은 반으로 가야 되니까. 예, 그 엄마들 생각은 마치 이거는 뭐 시험 보고 가는 것도 아닌데, 예, 예, 그게 다 이제 뭐 관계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관계, 좋은 친구 만나고 뭐 이런, 예, 이런 인간관계, 예, 때문에 그걸 더 선호하는, 하는데, 딱히 공부 때문만이 아니고 거기서 어떤 반에 들어가면은 또 그만큼 잘난 애들을 만나고 그럴 수 있으니까, 예, 집안도 좋고 잘난 애들을 만나고 뭐 이럴 수 있으니까. 아무튼 그래서 모든 그 어머니들은, 예, 가장, 가장 윗반, 예, 하이 클래스, 거기에 자기 자식이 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선생들한테 굉장히 잘해줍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선생들이 이렇게 아주 겸손한 태도를 취하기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아요. 예, 뭐, 어, 뭐, 그런 정도의 분위기에서 계속, 예, 어, 살다 보면 그냥 엄마들이 나한테 그렇게 대하고 이게 그냥 당연하다는 식으로, 예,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큰 학원 강사 출신들이 정말 이게 겸손함이 학습지 교사 분들에 비하면 정말 너무너무, 예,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예, 본인이 이제 나와서 그 큰 학원을 나와서 교습소를 차리거나 학원을 차렸을 때 나는 이제 그 동네 엄, 어머니들에게, 예, 어필하는 그런 강사가 돼야지, 돼야 되는데, 그러면 겸손함이 몸에 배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아우라입니다. 아우라. 큰 학원 원, 아니, 큰 학원 강사 출신 강사들은요, 보통 이렇게 아우라가 있어요. 예, 목소리가 약간 좀 컬컬하고 <laughs> 강의를 많이 했으니까. 그리고 어떤 게 있냐면 정말 이 아이의 점수를 높여야 된다, 이런 일념 하나로 정말 예전 같으면 이천 년대, 예, 뭐 이 정도에는 한쪽에 각목 같은 몽둥이 하나 들고 이렇게, 예, 이걸 이렇게 들고 아니면 그걸, 어, 교실에 걸어놓고 이렇게 수업하는 사람들도, 예, 강사들도 많았어요. 예, 그렇게 수업하는 강사들도 많았습니다. 예.
그리고 말이 굉장히 세요. 예, 그거는 제가 지금 이게 많이 순화가 된 것인데도 불구하고 말이 굉장히 셉니다. 그런데 큰 학원 다니는 애들은 보통 큰 학원에서도 뭐 높은 반 뭐 이런 데 있었던 애들은 예, 나름 공부를 학교에서도 잘하고 다 주목받는 애들이다 보니까 선생이 야, 이 바보 같은 녀석아 뭐 이런 식으로 한다고 한들 그거에 주눅 들거나 그런 그러질 않아요. 그런데 어, 별로 공부도 못하는데 본인의 컴플렉스도 있고 이런 아이들에게 야, 이 바보 같은 녀석아 그러면 정말 그것은 큰 상처로 다가온다는 거야. 왜? 집에서도 이런 말 듣고 학교에서도 들었는데 내가 여기서도 듣는구나 이래가지고 정말 너무너무 그 말에 정말 크게 반응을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센 말, 이런 거. 제가 이제 그 대치동에서는 그런 걸 전혀 못 느꼈는데 이제 수지에서 제 학원을 할 때 이 센 말에 애들이, 예, 애들이 좀, 어, 뭐 충격을 먹거나 이런 애들도 있었는데 어차피 나는 내 학원을 예, 뭐 강사 한두 명 데리고 하던 거였기 때문에 이 센 아우라 이걸 또 좋아하는 또 또 나름 또 그 지역에서 잘난 애들이 예, 와줬기 때문에 예, 그나마 예, 별 뭐 문제 없이 하, 하고 살 수가 있었던 거였었는데 예, 보통 일반적인 동네 학원에서 아이들을 가르칠 때는 정말 센 아우라보다는 훨씬 예, 부드럽고 온화한, 그래서 공부를 아주 못하는 애도 참아줄 수 있는, 끝까지 참아줄 수 있는 그런 강사가 예, 성공을 하는 거라는 것도 예, 요즘 들어서 예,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 서로 이거는 어, 뭐 서로 배울 점이 있는 대목인 것 같은데 예, 어, 앞으로 학원을 새로 시작하려는 그런 예비 원장님들께서는 한번 이런 점도 있다는 것을 한번 참고로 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상이에요.